자, 세 실수 x, y, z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x, y 그 다음에 2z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3이다. 자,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푸냐면 x-3에 y-3, 2z-3이 0이다. 이렇게 해서 전개시켜서 이제 푸는 방법으로 다들 많이 알고 있을 거야. 자, 이렇게 말고 조금 다르게 가봅시다. 어떻게 갈 거냐면 x하고 y하고 2z 중에서 너가 하나를 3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냥. 자, 그럼 쌤은 2z를 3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그럼 이제 나의 식에서 2z 대신에 3을 넣을 건데 3x 플러스 y 플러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 xy에 플러스 3y에 그 다음에 플러스 3x가 될 거야. 자, 좌변의 식에서 전개를 해주면 3x 플러스 3y 플러스 9가 되는데요. 자, 좌우변에 3x, 3y가 있기 때문에 사라진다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xy의 값이 9가 될 거잖아. 맞지? 구하라고 한 거는 뭐냐면 10xyz가 얼마인가 물어봤는데 2z가 우리는 3이다 라고 했으니, 자, 이 친구를 3 곱하기 5xy다 라고 보셔도 크게 상관없을 거야. 맞지? 자, 근데 이 xy가 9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27 곱하기 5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135다라고 해주시면 정답일 겁니다. 자, 조금 색다른 방법으로 풀었기 때문에 이 방법 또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